안녕하세요. 닥터쌤입니다. 자, 오늘은 레슨 영상은 아니고요. 저희가 초이스연구소에서 제가 이 완전히 초보분들을 모시고 아주 기초부터 이제 당구를 이제 알려드리는 채널을 하나 만들었어요. 채널 이름은 언니당구고요. 가면 때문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굉장히 아리따운 두 분이랑 이제 함께 영상을 찍을 겁니다. 그동안 그 유튜브를 제가 올리면서 유튜브에 나오는 내용들이 아주 쉬운 내용이 아니라서 아주 초보자분들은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 초이스 연구소에 이 새로운 거를 만드는 것보다는 완전히 초보자분들이 좀 편하게 볼 수 있는 다른 채널 하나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채널을 좀 몇 달 전부터 준비를 해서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. 그 언니당구 채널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양옆에 두 분들은 정말로 완전 초보예요. 솔직히 제가 좀 걱정이 됩니다. 왜냐하면 처음에 나오는 내용들은 완전 초보에 맞춰서 하겠지만 진도가 나가야 되는데, 그죠? 두 분이 연습을 좀 해주셔야 돼요.
그렇죠.
진도가 나가려면 그런 것들을 좀 두 분 좀 신경을 써주시고, 이 언니당구에서 이 두 분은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자, 오른쪽이 당언니, 왼쪽이 찬언니, 그래서 당찬언니입니다. 그러면 자, 당언니부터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게요.
저는 오래전에 그 포켓볼을 조금 쳐봤는데 지금 오랫동안 안 쳐봐서 사실 완전 생초짜? 네, 그래서 열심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자, 왼쪽에 찬언니.
안녕하세요. 언니당구의 찬언니입니다. 이제 당구를 시작한 지 딱 2주 됐는데요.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지만 닥쳐 선생님 보시기에는 많이 답답할 거예요. 하지만 우리 초보분들이 보시기에는 정말 유익한 방송이 될 것 같아요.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
두 분 소개를 간단히 들어봤는데요. 아주 초보자분들이 배우기에 굉장히 좋은 채널이 될 겁니다. 제가 아주 기초적인 내용부터 이거는 다 알겠지 싶은 것도 생초보분들은 전혀 모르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주 기초적인 당구의 아주 기본이 되는 것부터 쭉 진행할 거니까요. 조금 그 기초적인 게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 채널을 보시면 저희 언니당구에 오셔서 꼭 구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언니당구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. 안녕.
안녕!